오늘 만들어 볼 팔찌는 팅클유에서 엄청난 인기가 있었던 그 팔찌, 닻, 매듭 닻 팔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남녀 크게 구분 없이 심플하게 착용하기 좋은 디자인의 팔찌입니다. 자, 그럼 한번, 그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안녕하세요, 팅클유입니다. 오늘은 로프와 닻장식을 이용해서 닻팔찌 만들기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우선 줄은 오십 센티미터로 준비를 드릴 건데요. 팅클유의 재료 같은 경우에는 줄이 오십 센티미터로 이어져서 준비됩니다. 오십 센티미터를 반으로 나눠서 이십오 센티미터, 이십오 센티미터로 나눠주시고요. 이게 모양이 어떻게 잡히게 되냐면은 지금 요 실 반, 그 다음에 로프줄 반, 이거를 서로 교차시킬 때 한 원이 반대쪽 원을 감싸고 들어가면서 모형을 잡아주시고요. 뒤에 있는 줄을 이 원의 아래에서 위로 끈을 빼주면서 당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팔찌 외형이 나오게 되고요. 조금 이십오 센티미터, 이십오 센티미터는 길게 드리는 길이니까 미리 조금 잘라 볼게요. 화면에서 넘어가지 않게끔 음, 이 정도. 성인 남성이 착용하더라도 한 십칠에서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뒤에 닻장식이 있기 때문에 그 정도 길이가 나오면은 무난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장식이 한쪽에서는 장식 사이에 들어가서 모형을 잡아줄 거고요. 반대쪽에서는 이 두 개 끈을 불로 녹여 붙여서 녹여 붙인 부분을 이 클립 장식으로 가리면서 마무리를 할 거예요. 끈 길이는 조금 더 잘라도 될 것 같아요. 끈 길이를 끝에 잘라주고 라이터로 끈 마무리를 살짝, 너무 세게 하면 안 되고요. 이 폭이 필요하기 때문에 살짝만 다듬어 주시고, 여기 보면은 종캡이랑 다시 연결되어 있는데요. 이 닻장식 안에 접착제를 두 방울만 넣어줍니다. 종캡 안에 방울이 떨어지는 걸 보면서 한 방울, 두 방울 넣어주시고요. 골고루 캡 안에서 묻어나게끔 골고루 접착제를 움직여줍니다. 그 다음에 종캡에 실을 끼워줍니다. 끼워줄 때는 이렇게 장식이 전면이 보이도록 세워지게 해서 놔주시고, 로프는 최대한 두꺼운 면, 면이 최대한 닫아, 닫았도록 눌러서 굳혀주면 됩니다. 걸리는 게 굳는 동안에 반대쪽 끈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이 마무리하는 방식이. 우선 한쪽 끈에 심지를 밖으로 빼냅니다. 심지를 대략 한 이 센티미터 정도로 빼내고 나머지 끈을 이렇게 벌려줘요. 반대쪽 끈을 녹이면서 요 사이에 구멍에 넣어서 붙여줄 거예요. 자, 반대쪽 끈에 라이터로 가열을 시켜줍니다. 조심히 해주시고요. 불이 지금 살짝 살아있죠? 요거를 녹이면서 반대쪽 끈 틈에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여주고요. 끝에 남는 부분들 녹으면서 붙으면은 떨어지지 않게 단단하게 고정돼요. 그 다음에 남는 끈들은 라이터로 살짝 살짝 다듬어 줍니다. 다듬어 주고요. 대략적으로 이 클립이 들어가는 부분은 이 단, 다시 걸리는 공간을 만들어주고 요 정도 공간에서 요 닻장식을 끼워줍니다. 닻장식을 끼워줄 때는 평집게가 필요하고요. 평집게로 요 틈을 살짝만 벌려줍니다. 그 다음에 걸어 끼워질 부분에 끈을 넣어주고요. 빠질 수도 있으니까 접착제를 살짝만 한 방울만 넣고 집게를 닫아줍니다. 접착제를 너무 많이 넣게 되면 하얗게 일어나기 때문에 한 방울만 넣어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집게로 이 클립 부분을 꽉 잡고 안으로 안으로 당기면서 조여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클립을 아래에서 위로 꾹 눌러줍니다. 한 번 더 폭을 조여주고요. 이렇게 이렇게 접합 부분이 가려지게끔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세요. 끝에 살짝 라이터로 다듬어 줄게요. 자, 그러면은 처음에 붙였던 닻이 떨어지지 않고 잘 고정이 됐나 확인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서로 이어줄 때는 한쪽 원을 더 벌려서 걸어주고, 그 다음에 닻장식을 아래에서 위로 빼주면 됩니다. 이렇게 팔찌가 완성됐습니다. 착용할 때는 요 고리구멍 부분을 닻에 걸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저희 팅클유 홈페이지에 보면은 이런 이제 펜던트 장식을 추가적으로 구매해서 거는 방법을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추가적으로 닻장식에 모형이 있는 펜던트를 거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팔찌 하나가 완성됐습니다. 음.